스테명하겠습니다 첫번째 섹션 왼발 왼쪽으로 사이드 비드 왼쪽으로 4분의 턴 오른발 포워드 스텝 왼쪽으로 2분의 1턴 다시 왼쪽으로 3분의턴 12시 방향 비인드 오른쪽으로 4분의 2 오른발 백하시면서 바디 롤, 왼발 코워드 터치 왼발 백하시면서 바디 롤, 오른발 워드 터치 섹션 3 오른발 왼발 드래그, 투게더, 크로스, 앤, 크로스 스텝. 카운트 가겠습니다. 원, 투, 쓰리, 포, 바, 시, 세븐, 에이. 원, 투, 쓰리, 포, 바, 시, 세븐, 에이. 원. 5 10 7 A 1 2 and 3 and 4 5 6앤7 8 A 리스타트 여섯 번째 월 6시 방향에서 시작해서 10 카운트 호 10시 방향에서 리스타트가 있습니다. 1 3, 4, 5, 6, 7, 8 1, 2, 3, 4 마지막에 여태 카운트에는 오른발 히치하는 대신에 투게더로 모으시면서 스텝 체인지를 하신 다음에 다시 시작하시면 되십니다.